아우, 아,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네요. 마이크 없이 그냥 찍어보겠습니다. 어디 외출했다가 들어오는 길에 한번 옥상에 와봤어요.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네요. 아침에는 더 예뻤을 텐데 지금 오후 세, 네 시? 네 시가 넘었네요. 야, 진짜 예쁘다. 예뻐서 색감이 이거 희성이 이렇게 이뻐졌네요. 우리 단디, 단디, 단디하고 산책하고 왔습니다. <laughs> 마이크 없어서 목소리가 또 작을 것 같은데 걱정이네요. 음, 아우, 예뻐. 주위에 아파트 공사가 많아가지고 좀 시끄러워요. 단디야! 단디야! 단디 어디 갔어? 아, 이뻐라, 우리 단디. 음, 예쁘다. 뉴헨에진주가 이렇게 지금 해가 바-, 너무 날씨가 좋아서 이 다육이 색감이 그대로 잘 안 찍히네요. 아, 이뻐. 저 반대편에서 찍으면 또 그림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천대전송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쁜데 먼저 또 꽃대가 몇 개 올라오더니 이렇게 또 안 올라온 애들이 왕창 올라와줬어요. 꽃이 핑크색이라 예쁘거든요. 음, 크리스마스 얘도 꽃대 하나가 늦, 뒤늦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크리스마스 아주 짱짱하게 합니다.
꽃댓목. 아, 이거 좀 봐. 천금장. 천금장 묵은둥이. 이게 걸이로 키우던 건데 그냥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합식해줬습니다. 원래는 다른 거 있던 애들, 아니 다른 애들이 여기 있었는데 딴 데로 옮기고 이렇게 해줬고요. 아, 요거 좀 봐. 아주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도미도 폭풍 성장을 하고 있네요. 아, 이것 좀 봐. 도테랑 꽃 좀 봐. 꽃이 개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도테랑 이쁘네요. 색감이 낮에는 햇빛에 그냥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가 않네요. 도테랑도 잎장이 많이 나와서 예쁘고 예뻐지는 것 같아요, 얼굴이. 방울복랑, 복랑도 이렇게 예쁘게 통통해지고 있답니다. 이쪽은 더 통통해요. 펜타드럼 아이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크고 있어요. 어, 언성이 좀 보세요. 색감 너무 이쁘다. 언성이가 꽃이 지고 한참 조금 시들어가, 시들시들 하더니 이렇게 요새 비를 계속 맞고 아주 통통해졌답니다. 아, 이뻐. 이게 묵어가지고 아주 늘어진 게 목대도 굵고 정말 예뻐요. 다 죽어가던 요 묵은 가지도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서 예쁘네요. 색감도 나고. 이게 시들시들했거든요. 근데 통통해지고 있어요. 음, 살 것 같지 않았는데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우리 단디. 음, 신동. 신동. 어머, 꽃이 피었네요. 봄에 안 피워졌던 꽃이 이렇게 이제 하나가 왔습니다. 어, 예쁘다. 자구들. 이런 거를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말라붙은 건 띄워주면 좋아요. 이것 좀 보세요. 아, 어, 꽃이 그냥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꽃이 이렇게 났어요. 꽃이래. 요 자구들 좀 보아 봐요. 자구들 모양새. 피어리스. 약간 색감이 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피, 피어리스가. 도미인. 도미인도 이런 걸 따줘야 되는데. 어, 따줄까요? 밑에 요거 조금만 따봐야겠어요. 이거는 스윗캔디도 색감이 예쁘게 들고 있네요. 이거는 멕시코 자이언트랍니다. 밑에 자구 나오는 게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밑으로 그냥 이 흙이 열로 다 내려가서 덮였네요. 음, 이쪽에도 자구 두 개 다 나오고요.
음, 변방금 모주하고 거하고, 아니, 이거 모주하고 이꼬지하고 키운 게 예쁘네요. 이거는 라운이 이게 분리돼서 두 개 따로 키우던 거 이렇게 합식해줬고요. 큰 화분에다가. 음, 이거는 성민 이꼬지 아이들 이렇게 한 화분에다가 심어줬는데, 요 까라솔도 같이 심었더니 이렇게 예쁘네요. 음, 연봉. 아, 런뇨니 좀 보세요. 분지하네. 런뇨니는 또 하엽이 자주 져서 얘가 또 물을 좋아해요. 하엽 지기 전에 물을 조금 조금씩 더 주면은 하엽이 덜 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엽 진 거 오래 두면 또 벌레가 생길 수 있어서 그때그때 따주면 좋답니다. 그리고 이런 목대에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데, 저는 이거는 자구를 이렇게 목대 굵게 자구를, 이런 자구를 이렇게 따내버려요. 하도 많으니까 먼저 따놓은 것도 이렇게 시-, 따로 심어 놓은 게 있어서 그냥 너무 많으니까 이런 건 따버리겠, 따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할 때는 따로 심어서 키워도 좋고요. 이게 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늘린 거예요. 심어서. 예쁘다. 여기도 자구가 이렇게 달렸네요. 이런 거 이렇게 따내고 있습니다. 목대가 그러면은 굵어지고 이렇게 자구, 자구들을 더 자라지 않게 이렇게 자라, 자구를 떼어주고 있어요.
요거는 그래도 예쁘네요. 요 밑에 땅에서 이렇게 자라는 거는 밑에 쪽에서 그냥 키우는데 요 밑에 아래쪽에 이 줄기에서 나오는 자구는 제가 떼고 있어요. 너무 여기저기서 나오면 또 정신 없어갖고 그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 좀 보세요. 블루엘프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음, 예쁘다. 장관이네요. 블루엘프가 요런, 요런 꽃이에요. 음, 꽃 참 많이 폈죠? 저희 석연화, 석연화, 석연화랍니다. 얘도 초창기 다육이. 이렇게 부러진 데서 자구들이 크고 있어요. 석연화, 목대가 점점 굵어지고 있네요. 제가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이걸 하나를 여기다가 걸쳐놨어요. 이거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걸어놨어요. 이쪽에서부터 시작하는 건데 이게, 이게 어, 하이, 아, 이거는 음, 뭐지? 이름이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어, 너무 이쁘죠? 이렇게 길어요. 늘어진 게. 홍매화. 홍매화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건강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따글따글 목대가 아주 굵어지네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면 이렇게 여기가 부러져 가지고 다, 아, 바람이 취약하네요. 목대가 길면. 이게 너무 흔들려서 이쪽에 하나 더 꽂아줘야겠네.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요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꽂아주면 됩니다. 토끼리 꽃이에요. 토끼리 꽃대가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생겼네요. 화면에 꽉 채운답니다. 백봉, 백봉, 백봉 얼굴. 이 빗물이 아직 덜 말랐어요. 자구 나온 게 작년에, 작년부터 이렇게 나온 게 여기 일 년 됐어요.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일 년 조금 안 됐나? 여름부터 나왔던 것 같은데 봄부터 나오네. 이 속에가 이 목대 밑에가 이렇게 자구가 있어가지고 이 목대를 새로 좀 찍어줬어요. 지지대를 꽂아놓고 조금씩 위로 올라오고 있네요. 이 꽃이 아이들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석연화, 음. 석연화가 그렇게 사탕같이 예뻤는데 그, 그때 그 모습이 아직 안 나오네요. 이렇게 꽉 찼어요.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염, 이거는 집시 분갈이 해준 집시인데 요게 꽃인지 분질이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여기도 이렇게 꽃대 같은데요. 꽃은, 집시꽃은 처음 보는 것 같네요. 집시 꽃대가 좀 이렇게 자구가 또 나오고 있고요. 이게 요게 들이 흔들려서 이렇게, 어머, 어떻게 흔들려가지고 얘 병이 갔어요.